아니, 진짜 빨리 오시죠?
아, 이거 진짜 아닌데.
박사님이 꼭 부탁하셨다고요.
그래도 이거 아니죠. 아, 깜짝이야.
여기 늑대인간도 산다는 소문이? 아, 장난입니다. 저기에서 무덤과 흙을 가져오면 된다고 하네요.
박사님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어디 보자. 다 된 것 같네요.
저거 뭐죠?
아, 거의 다 됐어요. 잠깐 기다리세요.
아니, 저거 뭐예요? 앞에 저거.
아니, 우리밖에 없는데 자꾸 왜 이리 혼란스럽게 하십니까?
아,
저게 뭐죠? 저 먼저 갈게요.
아니, 저 데려가요.
왜들 호들갑이죠? 잠시 길을 잃었는데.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1, 2, 3, 4 책책 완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저번에 박사님이 퀘스트로 주신 천국과 지옥 오름내림 편을 찍어야 됩니다.
와, 와. <laughs>
<laughs> 아니, 텐션 뭔데요?
아.
지옥 가셨나요? 텐션이 왜 그러시죠? 또또이님, 천국과 지옥 뭔지 아시겠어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이 위로 가는 게 천국이고요.
네.
내려가는 게 지옥입니다. 또또이님, 천국으로 가는 길이 더 빠를까요?
오.
지옥으로 가는 길이 더 빠를까요?
천국이 더 빠르지 않을까요? 아, 네, 좀 착하게 살아서 천국 갈 것 같은데.
천국이 더 빠르다고요? 지옥이 더 빠르겠죠. 생각해보세요. 잘못된 행동 하나만 하면 바로 갈 텐데 그냥. 어?
설마 그런 제 착한 짓에 다 묻히지 않을까요?
아니지. 착한 짓 10번 해도 나쁜 짓 한 번 하면 나쁜 놈 아닙니까?
나쁜 놈 10번 하고 착한 짓 하면은 착한 놈 되나요? 착한 사람 됩니까?
그럼 나쁜 놈이죠.
<laughs>
한 번이라도 하면 나쁜 놈이다.
와, 너무 어렵네.
그래서 저는, 그럼 또또이님은 올라가는 게 빠를 것 같죠?
네.
저는 내려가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그걸 오늘 테스트 해주실 거예요. 우리 새싹왕국 왕콩이들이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들 게임 하게 되면은 왼쪽 또는 오른쪽 자기가 원하는 대로 텔레포트해서 가장 빠르게 천국 또는 지옥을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오늘 로벅스를 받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곧 시작할 건데, 자, 3, 2, 1 출발! 왜 이렇게 느리냐? <laughs> 박진감 1도 없네요. 지금 4칸까지 왔어요. 4칸까지.
와우, 역시 올라가는 게 빠르네.
무슨 소리예요? 지금 5칸까지 가서 5칸. 1, 2, 3. 어떻게 근데 칸수를 어떻게 세는 거죠? 화이팅! 내려가는 팀 화이팅!
와, 겁나 빨라. 너무 빠른데?
와, 이제 서로 만나겠네.
아, 만났어요. 저희 만났네, 우리. 아,
지금 올라가는 팀은 저 노란 분 한 분이잖아요.
네. 아, 저분.
내려가는 팀원들은 많아.
저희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에이스? 점프 실패했는데 방금? <laughs>
아니, 어떻게 칭찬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아니, 그래도 많이 나와서 얼마 차이 안 나요, 저희.
저희 5개, 6개, 5개, 5개, 4개, 4개,
아, 안 돼. 점프 실패하면 안 돼요. 안 돼. 좀 더 빨리 가야 돼.
3개, 3개.
세 개.
마지막에 가까워, 마지막에 가까워.
두 개, 두 개.
천당 마지막에 가까워.
화이팅, 화이팅. 거의 다 왔다.
세 개, 저희 세 개, 저희 세 개, 세 개.
끝났다, 끝났다. 저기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끝났어요?
의자에 앉으려고 해야 돼.
거짓말.
의자에 앉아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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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가까워, 우리 가까워.
의자에 앉아야 돼. 의자에 앉아야 돼.
우리 의자 가까워, 의자 가까워.
의자에 앉아야 돼. 빨리, 빨리.
의자 가까워.
의자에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 앉았어요, 우리 앉았어, 우리 앉았어.
의자에 빨리. 아, <laughs> 우리 지금 앉았어요, 우리.
이분 생긴 건 지옥 가셔야겠는데?
무슨 소리예요? 이 정도면 혹시 알아?
<laughs>
제대로 볼죠. 눈이 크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당첨자분이랑 영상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오늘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바이.